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영광 가운데 되어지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자신의 능력으로 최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우리가 최선을 다할 적에 다른 것이 아니라 나의 능력. 어떻게 보면 내가 열심히 함으로 그것이 최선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알 겁니다. 내가 오늘 최선을 다했는지, 아니 내가 이것을 하기 위해서 정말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 목적을 잘 이뤄놨는지, 아니면 오늘의 목적이 최선을 다하지 않은 목적으로 내가 이뤄놨는지를 알 겁니다. 우리 한번 스스로를 생각하기 원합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할렐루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표정이 아주 새롭네요. 그냥. 어? 표정이 새로. 최선? 어? 최선은 성이 최씨고 이름이 선인가? 어? 최선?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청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는 그러하신 분이에요. 내가 최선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최선으로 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으면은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5장 38절의 말씀을 잠시 봅니다. 너희 말씀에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라 했습니다. 그의 말씀이 내 속에 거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이름이 내 속에 거하지 않는다는 것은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내 마음에 무엇이 담아있으면 말씀이 담아져 있습니다. 오늘 내 안에 말씀이 담아져 있지 않으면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아니 보내신 성령님, 아니 보내신 오늘의 이 예배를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면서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냥 프로그램, 어떠한 시간, 어떠한 신앙생활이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그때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드려지는 시간으로 끝나지만, 오늘 말씀과 같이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여서 오늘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보내신, 오늘 주신 말씀이 내 안에 믿음으로 믿어지는, 내가 믿음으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믿는 자로 있기 때문에 말씀이 무엇이든 것을 이루어 나갈 적에 다 믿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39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성경, 어떻게 보면은 오래 들은 얘기 같은데 한 주간 살면서 성경이라는 이 단어가 나에게 어떤 의미를 줬을까? 성경.
오늘의 성경은 오늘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검증할 수 있는 어떠한 하나님의 장치와 같은 것이 성경입니다. 내가 신앙생활, 삶의 생활, 아니면 어떤 문제를 놓여 있을 때, 어떤 걱정이 놓여 있을 때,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에 그것을 검증하며 나갈 수 있는 것은 성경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믿고 있다면, 신뢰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한 주간 성경의 말씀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한 주간 얼마나 성경의 말씀을 적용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의 말씀을 얼마나 내 안에 두고 생활하고 있습니까? 성경의 말씀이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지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상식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으로 풀어나가며 해결해 나가며 그것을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이 성경의 신뢰가 내 안에 있지 않으면은 오늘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말씀에 맞지 않을 수가 있고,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돈 많이 받는 거, 아니 어떤 잘 보여지는 형상들, 그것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같아요. 여러분, 성경을 읽지 않고 성경을 알지 않고서는 능력과 최선이 나타날 수가 없어요. 방향이 틀리고 아무리 빨리 가면 뭐해. 요즘은 뭐 스피드 시대라고 얘기하는데 방향이 조금이라도 틀리면은 그쪽으로 가지 않고 있는데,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그 열심히 더 멀리 가는 거야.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관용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빨리 가는 것이 더 열심히 하는 것이 그 능력이, 그 최선이 더 빗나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을 모르고 성경을 모르고 생활한다는 거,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도 성경을 모르면서 예배를 드리면은 너무너무 빗나가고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빗나갈까? 나는 열심히 하는데, 나는 한다고 하는데, 나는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 나는 이 자리에서 듣고 있는데, 여러분, 그것이 성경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을 내 안에 두고 알지 못할 적에는 방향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이 그겁니다. 너희가 영광을 취하고, 영광을 취하고, 그 영광이 바로 어디서 나와 있는지 알고 있어요. 그 영광이라는 것이 내 이름이 불려지기 때문에 내 이름이 불려지는 영광, 아니면 내 자리가 보여지는 영광, 내 위치가 보여지는 영광.
나에게 주어진 그것 때문에 영광이라고 잘못 착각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어진 그 영광의 뜻을 깨달아, 그 영광의 뜻을 깨달아 능력이 되고 최선을 다하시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복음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배가 보여지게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을 알아야 될까 몰라야 될까? 성경을 여러분 한 주간 보고 생활하십니까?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닐 적에 무엇으로 학교를 다녀야 돼요? 그냥 상식으로 다니면 되나? 신문 보면서, 신문에 나오는, 뉴스에 나오는 상식으로 다니면 학교 잘 다닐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이 되어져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놓인 자리에서 그것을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 학교의 안에서의 테스트와 사회에서의 테스트, 교회 안에서의 문제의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방법들이 놓여질 텐데, 여러분, 오늘의 우리의 성경을 알고 나아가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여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영광을 구하지 않은 적이 우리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영광 구해야 안 구해? 잘되게 구해야 안 구해? 그런데 그게 무슨 영광이야? 성경의 복음에 어떠한 영광을 구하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요번에 모든 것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이번 일이 좀 잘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그럼 그게 영광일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두지 아니하고 있다면은 오늘 그 증거가, 오늘 38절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삶이 오늘 우리에게 거할 수가 없는 것이. 오늘 우리가 영광이라는 것을 잘못 오인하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영광 속에서 내가 그 영광만을 얻기 위해서, 아니 그 영광을 얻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말씀의 능력이라고 여겨지지만 그것이 아니라 나의 자랑, 어떤 나의 이미지. 오늘 우리 청년들이 이 시대에 뭔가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그 영광의 빛을 보면서 그 영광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영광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삶이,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영광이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가 보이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단 한 번의 예배로 그리스도의 모습이 보여지고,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이 예배 시간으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말씀이 증거되어지고, 여러분들 심령 속에 채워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할렐루야. 여러분이 좀 있으면 이제 기말고사도 보고, 기말고사 끝나면 이제 끝내주는 겨울, 어? 스키장도 가야 되고, 어? 뭐 그냥 보드 타러 갈 생각 때문에 그냥, 어? 나 보드 좋아하는 애가 있어가지고 한번 전화해봤어. 아니나 다를까 첫눈 오는 날 가 있대. 첫눈 오지도 않는데 어떻게 왔냐니까 여기 기계로 내린대. 그래서 벌써 가 있더라고.
방 예약하고 있대. 왜냐면 한 달 동안 거기서 살려고. 야, 교회는 어떡하냐? 교회는 근처에 많아요. 아직도 안 바뀌었냐? 근데 그 녀석이 꼬박꼬박 얘기할 때가 있어. 언제 얘기하느냐? 병원에 입원했을 적에. 보드 타다가 부러져가지고 병원에 입원해서 가면은 꼭 그 얘기해. 아, 교회 안 가서 그런가 봐요. 아, 교회부터 다녀야 되겠어요. 말을. 그리고 또 그 다음 겨울 되면 또 그냥 가서 또 방 잡아놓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만 얘기한다고 말씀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냥 소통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눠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의 성경이 내 안에 있지 아니하고 그 성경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구할 적에는 빗나가는 영광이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통해서 빗나가지 않는 정확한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얘기합니다. 영광을 구하지 아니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영광을 구하지 않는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을 보시기에 본인이 원하는 영광, 하나님이 얘기해 주신 영광과 상관없는 것을 구하고 있거나 아니면 그것을 얻었다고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것이 잘 깨닫기 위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그 답을 맞춰나가게 교과서를 펼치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성경을 펼쳐가면서 오늘의 내 영광이 어디에 있는 것인가, 오늘 내 영광을 찾을 만한 자리가 어디에 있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성경을 넘어가면서 알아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넘어가면서 알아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성경의 밑줄을 치가면서 암기해가면서 그 말씀을 내 마음과 내 머리에 두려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빗나가지 않게 여러분, 정확한 답을 쓸 적에 답이 여러분들에게 맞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안에서 찾아서 그것으로 영광을 얻을 적에 그것은 하나님의 맞다고 여겨질 줄로 믿습니다. 주변에서 맞다고 맞는 게 아니에요. 요즘은 틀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성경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얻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의 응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44절에 잠깐 보니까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매 오늘 내 아버지가 내 이름으로 왔는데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오늘 우리가 구별될 수가 없다. 구별을 못하는 거야, 구별을. 목사님 아는 자매가 오늘 기도원에 이제 기도하러 가겠대. 다른 문제도 아니고 이제 결혼 문제. 이 형제가 진짜인지 아닌지 응답받으러 기도하러 가겠대. 근데 형제가 되게 괜찮더라고. 교회도 열심히 하고. 근데 나름 또 열심히 이제 자기도 기도해서 응답받고 싶다고 강남 공식기도원에 이제 기도하러 가겠대. 그러면서 버스에 탁 올랐는데 그 버스는 어디서 떠나는지 알죠? 교회에서 떠나는 버스예요. 강남교회에서 떠나는 버스인데 거기에 혼자 탁 하고 이제 성경 보고 있는데 누가 앉더래. 누가 앉으면서 얘기를 하더래.
걱정이 있냐고, 기도 제목이 있냐고, 한번 자기랑 얘기해보겠냐고, 아니면 자기가 잘하는 분이 있는데 거기 가서 같이 얘기하겠냐고. 그러니까 이 자매가 얘기 들은 게 있었어. 어떤 신자 돌림의 그런 어떤 종파들 있잖아, 종교들. 얘가 성격이 딱 확실한 자매거든. 신거식입니까? 딱 그런 거야. 신거식이에요? 이게 다 사람들이 당황하니까, 아, 재수없어. 기도하는 가지고 있는데 별게 다 날 건드리네. 응답인가? 이러더래. 그리고 그 자매가 좀 이뻐. 그래서 저기 신촌역에서 만나기로 해서 저녁에 곱창 좀 먹으려고. 그 자매가 곱창을 잘 사더라. 그래서 목사님 나오세요 해서 나갔는데 이 자매가 오더니만 자기 캐스팅 나갈 뻔했대. 그래서 어디에? <laughs> 신거시기. 요즘은 그렇다네. 뭐 캐스팅 뭐 이렇게 어유 뭐 괜찮은데 비주얼이 괜찮은데 어디 가서 좀 이렇게 테스트 한번 받아보시겠냐고. 요즘 거기는 그렇게 나온대. 그러니까 이 자매가 또 그걸 또 아는 거야. 큰 교회 다니면서 그런 훈련을 잘 받아가지고 알아가지고 또 그랬다. 신거시대요? 딱 그랬대. 짜증내면서. 그리고 있는데 저쪽 건너편에서도 그렇게 누굴 캐스팅하고 있더래. 쫓아가서 얘기해줬더래. 혹시 거기서 나온 거 아니에요? 뭘 이런 얼굴 갖다가 캐스팅을 해요. 딱 그러면서 딱 가버렸대. 아, 저 할 말 하는 사람이거든. 여러분, 길거리에 우리를 캐스팅하러 다니는 얼마나 이단들, 말씀을 빙자한 여러 가지. 오늘 무엇이라고 얘기했어요? 다른 이름으로 자기 이름을 오면 영접한다는 착각하고 오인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여러분, 알지 못하면 거절도 못해. 모르는데 어떻게 거절해? 아, 그래요? 아, 예, 예. 어떤 사람 계속 듣고 있더래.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얘기했대. 아주 답답해서. 그렇다고 그 상대방 그 비주얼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었는데 성격상 그것까지 다 얘기해준다고 좀 깨달으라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알지 못하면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내 이름 아닌데 어떻게 영접을 할 수 있어? 여러분, 다른 거와 나를 확실히 구별해낼 줄 알고 하나님과 복음을, 성경과 진리를 구별해낼 줄 알아요. 여러분들이 답을 찾을 때 교과서를 넘기지 않으면 누가 아무리 이건 이게 맞는데? 그러면 또 어떻게 해? 누가 맞다고 하면 더 찾잖아. 누가 맞다고 얘기하면 더 찾아서 그것이 맞는지 더 확실하게 점검을 해봐야지. 여러분, 복음을 알지 못하고 점검이 안 된 상태에서 듣는 소리로 맞겠는데? 여러분, 검사해봐. 성경을 넘기면서 검사해봐. 내 삶이 맞는지 성경을 넘기면서 그 말씀이 맞는지 성경을 넘기면서 나의 판단과 나의 계획과 비전이 맞는지 성경을 넘기면서 확인해보라. 왜 요즘 성경을 안 넘깁니까? 성경 넘기기 그렇게 어려울까? 아니요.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집집마다 성경이 없는 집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성경은 이제 넘어가는 성경이 없는 거예요. 한 장 한 장 넘어가는 성경이 없어요. 다들 얘기하면 내가 맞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맞는 얘기 하자고 모이는 자리가 맞는 얘기 하자고 함께하는 예배가 아닙니다. 오늘 맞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과 최선이 말씀에 맞춰져 있는지 그 말씀을 검사하고 검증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 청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청년들이 지혜가 있을 적에, 판단력이 있을 적에, 추진력이 있을 적에, 집중력이 있을 적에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찾아내면서 다른 이와 옳은 일을 찾아내고 구별해내고, 아니 교회에서 어른들이 잘 모를 적에, 아니 어린아이들이 모를 적에 여러분들이 분별해주고 여러분들이 구별해주고 여러분이 옳은 것이 무엇인지, 진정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알려주고 혼돈하지 말고, 혼돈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영광 가운데 나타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여러분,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지 않고 성경을 구하지 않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어? 성경을 모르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요? 그건 확신이 없는 거야, 확신이. 언제든지 부인할 수 있는 거야. 누가 뭐라고 해도 뭐라고 얘기 못해. 왜? 얘기할 게 없어. 얘기할 게 없어. 여러분은 그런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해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성경을 보지 않으니까 말할 게 없는 거야. 성경을 펼쳐본 적이 없으니까 말할 게 없는 거야. 여러분, 오늘 내가 어찌 나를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믿지 못하는 상황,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비전을 놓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면서도 나아가는 길인지 이게 하나님의 길인지 나의 길인지 분별도 안 돼요. 오늘 우리 선민의 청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확실히 말씀으로 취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취할 적에 말씀으로 검증받고, 검증받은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어져서 말씀으로 최선을 다할 적에 누가 여러분들을 넘어뜨리며 누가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적에 여러분들의 그 복음을, 능력의 말씀을, 영광의 말씀을 확실히 증거해요. 여러분, 요즘은 뭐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단들이 전도할 때 보면은 다 그냥 스마트폰 꺼내서 다 보라고 보면 너무 화려하고 정확하거든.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검증된 것 같거든. 여러분, 오늘 많은 사람이 모여있다고 해서 검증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성경에 비춰보시기에 확인되지 않으면, 말씀에 비춰보시기에 말씀에 살아있지 아니하면 그것이 우리는 옳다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의 영광이 오늘 성경에 있는 것 같이, 여러분들의 삶이 성경에 있는 것 같이, 여러분들의 목적과 목표가 성경에 있는 것 같이 성경 안에서 승리하며 자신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최선을 다해 사는 우리 선민의 청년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그 믿음이 말씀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말씀 안에 있는 믿음으로 믿어지며 그 믿음으로 능력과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선민의 청년 한 사람 한 사람의 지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